아, 미쳤다. 네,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던 것처럼 제가 오늘 여기에 정말 재미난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몽바의 바베큐 포트라는 제품인데요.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정말 쉽고 간단하게 바베큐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그런 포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저도 아직 처음 받은 제품이라서 아직 요리를 안 해봤는데 아마도 인트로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런 요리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우선 구성품이 굉장히 많이 왔는데 이 제품은 불을 사용하는 제품은 아니고요. 바로 맥반석을 이용해서 열을 이용해서 고기를 굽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구성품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몽바의 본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체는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이 본체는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데 안을 열어보면은 굉장히 두꺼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본체 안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두꺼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 안에 몽바 전용 맥반석을 넣고 그 열로 인해서 고기를 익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게 전용 그릴인데요. 이 몽바 제품을 이용하는 방법은 여기에 전용 맥반석을 맨 밑에 깔고 그 위에 고기를 올리고 다시 맥반석을 깔고 고기를 올리고 맥반석을 깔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층층이 쌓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는 통삼겹을 올릴 수 있고 위에는 등갈비를 올릴 수 있고 그리고 맨 마지막 층에는 야채를 올릴 수 있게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맥반석은 처음에는 일단 세척을 하고요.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차콜 스타터를 이용하셔도 되고 불멍하면서 그 위에 나무 위에다가 올리셔서 이 맥반석을 달궈주시면 되는데, 저도 이런 제품은 처음 써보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설명서도 들어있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출력을 해서 보내주시기 때문에 좀 이따가 사용하기 전에 한번 정독을 하고 실제로 고기를 썰어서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파우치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본체 파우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걸쇠 전용 파우치도 있고 그 다음에 맥반석 파우치까지 이런 사소한 부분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론 전용 가방도 있는데요. 전용 가방 같은 경우는 뭐 찌그러지거나 기스 나지 않게 쿠션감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본체 넣고 사이드 쪽에다가는 맥반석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동하면서 갖고 다니기 편한 사이즈의 가방이 있습니다. 마감이나 이런 퀄리티들은 사실 제품이나 어느 것 하나 제가 딱 집어내기 힘들 만큼 굉장히 퀄리티는 좋습니다. 일단 맥반석이랑 이 제품을 한번 세척을 하고 고기를 준비해 와서 이 제품으로 과연 얼마나 맛있는 바베큐가 완성이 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이 맥반석을 씻어왔어요. 흐르는 물에 한번 이렇게 씻었고, 이 맥반석을 달궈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장작 안에 달궈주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 차콜 스타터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장작으로 이용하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이 차콜 스타터는 그 시간을 조금 더 단축시켜 주기 때문에 저는 이 차콜 스타터로 맥반석을 달궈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맥반석이 되기 전에 이 고기에 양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통삼겹하고 등갈비를 사왔는데, 이 통삼겹은 일 단에 놓고 이 단에는 이 등갈비, 그리고 삼 단에는 마지막으로 저 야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고기를 넣어줄 텐데 최대 삼 킬로그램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한 번에 삼 킬로그램면 꽤 많은 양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삼 킬로그램까지 최대 요리가 가능하고, 저는 제가 딱 먹을 만큼만 오늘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기를 넣고 익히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고기를 넣어줬고, 그 다음에 맥반석 올리고 고기 올리고, 그 다음에 맥반석 올리고 고기 올리고 맥반석 올리고 야채 올리고, 이렇게 끝이거든요. 자, 지금 맥반석이 거의 다 됐으니까 맥반석을 이용해서 이 몽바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맥반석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 고기 이렇게 놓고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리를 다 넣어줬고요. 지금 마지막 야채는 요리 되기 한 오 분에서 십 분 전쯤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요리는 기본적으로 맥반석이 잘 달궈졌다는 가정하에 십오 분이면 완성이 되고요. 조금 더 익히실 분들은 시간을 좀 더 길게 가면 좋은데, 저는 소고기도 약간 안까지 익혀 먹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한 이십오 분 정도 익힌 상태에서 한번 요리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마늘하고 버섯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네, 지금 잠깐 살짝 열어봤는데 다 된 것 같아요. 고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냄새가 너무 좋아, 진짜로. 기대가 됩니다. 와, 우선 마늘, 마늘 진짜로 잘 익었어요. 지금 촉촉하거든요, 이게. 미쳤다. 보이세요? 아.
그냥 미쳤다. 이게 말이 돼? 와, 보이세요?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베큐가 진짜 잘 되는데 이게 육즙 그대로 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겉은 지금 바삭하거든요. 음, 마늘도 안에까지 다 익었어요. 완벽히. 아, 마늘만 먹어도 맛있어요. 진짜 비주얼이 미쳤습니다. 지금 통삼겹 같은 경우는 육즙이 계속 나와요. 자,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와, 안에도 다 익었죠? 아, 미쳤다. 와, 이거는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잘 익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영상 찍는다고 야외에서 찍다가 너무 추웠거든요. 사실 피로가 날아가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는데 제가 이런 먹는 거에 대한 표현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아, 미쳤다. 아, 등갈비는 더 끝내줘. 이게 안에 가둬놓고 익히니까 육즙 엄청 살아있고요. 마늘도 이게 잘 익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안에가 잘 익었어요. 와, 제가 원래 리액션 진짜 못하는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대박입니다. 너무 맛있게 잘 돼요. 다음에 올 때는 제가 비어캔 치킨도 한번 해 먹어 볼게요. 우선 너무 간편해요. 그 맥반석만 달궈서 고기나 뭐 요리하실 거 넣어놓고 닫아놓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사실. 그리고 겉은 바삭한데 안은 촉촉하고, 지금 이거 보이시죠? 아직도 이게 육즙이 흘러나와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석쇠나 이런 걸로 구우면은 직화나 화로 같은 걸로 하면은 사실 이거 설거지 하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 근데 이거는 설거지 하는데 되게 간편할 것 같아요. 거뭇거뭇한 게 묻어져 나오는 게 거의 없으니까 이런 것들 굉장히 편하고, 이게 과연 온도를 잘 저장해 줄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지금 이 돌을 다 뺐는데도 이게 아직도 뜨끈뜨끈해요. 열기를 그만큼 잘 담아준다는 거거든요. 사실 고기 이렇게 맛있게 굽는 게 직화로 했을 때 막 연기 날리고 막 태울 수도 있고 한 명 계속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몽바 제품은 그냥 고기 넣어놓고 편하게 기다렸다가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용량도 삼 킬로그램까지 들어가고 구우면서 먹으면은 한 번에 구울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계속 모자라는데, 이거는 그냥 된 상태에서 한꺼번에 꺼내놓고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몽바 제품이고요. 어, 바베큐 하실 때 진짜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맥반석만 달궈서 넣어주고 기다리면 끝납니다. 어, 맥반석이 제대로 잘 달궈졌을 때 십오 분이면 요리가 끝나고요. 조금 더 익혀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한 삼십 분, 사십 분 다른 일 하면서 캠핑 와서 즐기시면서 나중에 그냥 꺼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드시면 되기 때문에 요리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은 이 몽바가 어떤 제품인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사장님께서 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텀블러를 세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댓글 달아주시면 세 분 추첨을 통해서 우드 텀블러 드릴 테니까 꼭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 작가였습니다. 안녕.